오백 번째 독서 요약입니다. 키워드, 인터뷰, 대화.
책 정보. 제목 위대한 대화. 저자 김지수. 출판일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동서양 지혜자들과의 대화를 들어보자. 책 소개. 더 나은 언어로 세상을 잇는 인터뷰어 김지수가 전하는 동서양 지혜자들과의 위대한 대화. 삶이 소란할수록 사람들은 길을 잃지 않으려 앞서간 이들을 찾아 두리번거린다. 그럴 때마다 적확한 타이밍에 꼭 맞는 언어들로 마음을 채워준 글이 있다. 바로 누적 조회 이천삼백만 회에 빛나는 김지수의 인터스텔라 이후 인터스텔라다. 저자 김지수는 이십팔 년차 기자로 이천십오 년부터 진행해온 그의 인터뷰 시리즈 인터스텔라는 그동안 수백만 독자들의 신뢰와 사랑을 받아왔다. 위대한 대화, 인생의 언어를 찾아서는 그 결정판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여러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낸 인물 열여덟 명을 선정하여 그들의 호기심과 낭만, 삶에 대한 지혜를 가득 담아낸 인터뷰집이다.
십팔 편의 인터뷰들은 선한 것이 언제나 이긴다는 것을 믿으라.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건 친구다. 유한 게임이 아니라 오래 지속할 수 있고 함께하는 게임을 해야 한다 등 공감과 존중, 연대의 메시지를 주창한다. 결국 또박또박 인생을 살아내는 자신에게 방점을 찍으며 모두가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감각하고 사유할 키워드를 건네고 있다. 이 책은 만연한 개인주의와 성장 우선주의, 긍정의 맹목적인 사회 분위기 속에서 뿔뿔이 흩어지고 소외된 이들에게 전하는 위로와 용기이기도 하다. 동서양, 성별, 나이라는 경계에 구애받지 않고 나와 세상을 연결하는 다양한 언어들을 끌어모은 이 책은 그만큼 품이 넓다. 김지수만의 서정적이고 통찰력 있는 질문과 꾸밈 없고 진솔한 대답으로 완성된 동서양의 지혜자 십팔 인과의 깊고 다정한 대화는 오래 들여다볼수록 더 빛이 난다.
책에서 얻은 내용. 이어령. 생은 선물이고 나는 컵의 빈 공간과 맞닿은 태초의 은하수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또 한 번 겸허히 고백하자면 나는 살아있는 의식으로 죽음을 말했어요. 진짜 죽음은 슬픔조차 인식할 수 없는 상태, 그래서 참 슬픈 거지요. 그 슬픔에 이르기 전에 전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별을 보며 즐거웠어요. 하늘의 별의 위치가 불가사의하게 질서정연하듯 여러분의 마음의 별인 도덕률도 몸 안에서 그렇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인간이 선하다는 것을 믿으세요. 그 마음을 나누어 가지며 여러분과 작별합니다.
파스칼 브리크네르. 매일 아침 우리는 태양을 선물로 받아요. 여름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달리거나 빠르게 걸을 때 나는 무한한 행복을 느낍니다. 이것이 제가 시간이 주인공인 세계에 맞서 싸우는 방법이죠. 그러나 시간 속에서 나의 주체성을 찾는 최고의 방법은 사랑하는 겁니다. 살아있으려면 사랑을 나누세요. 미끄러지는 시간을 붙잡을 순 없지만 행복한 순간은 항상 앙코르를 원해요.
반복이 시간의 기약이고 우리가 좋은 환상에 몰두할 수 있는 동안은 소망이 있어요.
찰스 앤디. 지금 저는 인생의 마지막 몇 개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책임도 고통도 느끼지 않고 평화롭게 누워 마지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생의 끝이 이렇게 좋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놀라울 정도로 행복했고 이루고자 했던 모든 것들을 거의 성취했습니다.
장명숙. 내 모토가 삶에 찌들지 않은 상큼한 할머니잖아요. 겁주지 않아도 어차피 삶은 무거워요. 젊은이들은 더 무겁죠. 그러니 말이라도 경쾌하게 해줘야죠. 자존감 없으면 더 고단한 사회니까요.
베른트 하인리히. 누구도 이래라 저래라 명령할 수 없습니다. 결정은 자신이 하는 것이고 보상은 노력에 비례하니까요. 가끔은 제가 해낸 일 중 시도하기 전에 과연 할 수 있을지 의심했던 순간이 떠오릅니다. 그러다 나중에 더 안 좋은 시나리오를 깨닫게 되지요. 할 수 있는 것인데 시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다니엘 핑크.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어요. 인간의 목적이 기쁨을 느끼는 것이라는 거죠. 천만에요. 인간의 목적은 생존입니다. 후회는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우리가 하루빨리 자기 기만에서 벗어날수록 배우고 성장할 수 있어요.
도리스 메르틴. 탁월함은 영웅적 업적과는 무관해요. 이런 작은 일상의 결정에서 탁월함이 드러납니다. 거의 모든 상황에서 우리는 더 간단한 해결책과 더 탁월한 해결책을 갖고 있죠. 얼마나 친절할지, 무엇을 노력할지, 어떻게 자제할지 등등.
아만다 리플리. 상대방을 설득하려는 생각에는 내가 옳고 당신은 그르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늘 내가 옳고 상대방은 그르다고 설득하려고 하나요? 이제는 제발 소셜미디어에 그런 글을 올리지 마세요. 그런 행동은 역풍을 불러옵니다. 남을 설득하기 전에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이해하려면 경청해야죠.
사와다 도모히로. 마이너리티 디자인의 저자 사와다 도모히로를 소개한다. 그는 아들에게 장애가 있는 것을 알고 강점만으로 싸우기를 그만두었다. 이십 대 시절엔 필사적으로 강점을 갈고 닦았지만 장애가 있는 아들과 친구들이 그를 구해주었다. 약점도 나다운 거야.
이름 트라우트 타르. 인생의 챕터마다 우정의 풍경도 냄새도 다 달라요. 여행 친구, 육아 친구, 독서 친구, 각각의 친구는 내 안에 다른 현을 건드려 다른 반응을 만들어내죠. 친구가 바뀌면 우리의 생각과 행동도 바뀌어요. 그 반향으로 죽을 때까지 독특한 자기됨이 완성되죠.
이민진. 부끄럽지만 저는 별로 변한 것 같지 않아요. 많은 면에서 저는 아직도 어렸을 때 믿던 것들을 믿습니다. 선이 악을 이긴다고 믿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원하고 수용될 필요가 있다고 믿습니다. 또한 성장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대부분의 이들과 마찬가지로 저 또한 끔찍한 일들을 경험하기도 했고 개개의 타인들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인생을 살며 사랑을 지속하고 있고 매일 긍정적인 면에 집중하고자 노력해요.
저자 김지수 기자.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전선의 인터뷰어. 질문하고 경청하고 기록하며 이십팔 년째 기자의 업을 이어오고 있다. 특히 이천십오 년부터 진행한 인터뷰 시리즈 김지수의 인터스텔라는 국내외 석학들의 지혜가 모이는 최적의 인문학 플랫폼으로 명성을 얻으며 누적 조회수 이천삼백만을 돌파했다. 지은 책으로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 일터의 문장들, 자존가들, 자기 인생의 철학자들, 도시의 사생활 등이 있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